안녕하십니까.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정선군청에서 20분 거리 위치하는 계획관리지역 내 2800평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. 그럼 앞에 보이는 토지를 설명하기 앞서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선 토지 뒤쪽은 그 임야가 이렇게 받쳐주는데 전부 구그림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정선 토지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저 앞쪽에는 가리왕산이 한눈에 들어오는 지역에 위치한 조망권을 확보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해발은 한 400m 위치합니다. 향은 동북향이 되겠는데요. 현재 오후 한 3시쯤 됐는데 앞쪽에 산이 없어서 해가 드는 지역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물은 저 위에 보시면은 그 물탱크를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작물을 관리하고 있고요. 전기는 한 200~300m 한 아래쪽에 위치합니다. 그 도로는 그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. 그럼 정선 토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선 토지 아래쪽에는 이렇게 소나무를 심어 놓았습니다. 지목이 전에 있는 소나무다 보니까 반출해서 매매하셔도 되겠고, 또 뒤쪽에는 산초나무를 한 2000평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. 경계를 보시면 그 뒤쪽 임야 앞쪽이 되겠고 구분이 확인합니다. 그러면 정선 토지를 한번 근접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쪽에는 이렇게 소나무를 심어 놓았습니다. 현황도로를 내차 토지 내에 만들어 놓아 가지고 차량 진입이 가능하게 해 놓았고, 우측편에 보이는 거는 산초나무가 되겠습니다. 한 2000평 정도의 산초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. 귀농귀촌이나 농가주택 짓고 농사 지으실 분이라면은 나쁘지 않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인가가 없기 때문에 나홀로 동떨어진 토지가 되겠습니다. 좌측의 소나무는 심은 지 오래돼 가지고 꽤 크게 보이는 소나무가 되겠습니다. 매물번호는 정선읍 499번이 되겠습니다.
이상으로 정선군청에서 20분 거리 위치하고 계획관리지역 내 2,800평 토지 설명을 마치겠고요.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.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 위성사진이나 가격, 면적, 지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참고 바랍니다.